여러 가지 괴로움을 받게 되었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듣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염송하면 관세음보살은 즉시 그 음성을 들으시고 모두에게 해탈을 얻을 수 있게 하느니라. 만일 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지니고 외우면 큰 불 속에 들어가게 될지라도 불이 그를 태우지 못하나니 이는 관세음보살의 위신력 때문이니라. 또한 큰 물에 떠내려가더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곧 얕은 곳에 이르게 되며 만일 백천만억의 모든 중생이 금, 은, 유리, 자거, 만호, 산호, 호박, 진주 등의 보배를 구하기 위해 큰 바다로 나아갔다가 배가 폭풍에 밀려 그들이 나찰들에게 잡혔을 때라도 그 가운데 한 사람만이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는 이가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나찰의 화를 면하게 되나니 이러한 까닭으로 인해 관세음보살이라 하게 되었느니라.